우리 사령관님 머릿속에는 이제 우리 역사상 뭐 많은 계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떤 계엄으로 생각을 했고 또 국방장관, 계엄의 주무부서인 국방장관으로부터 어떤 계엄에 대한 얘기를 듣고 어떠한 임무, 거점 이런 거를 이제 지시를 받았다면은 그 장관한테 여기 지금 계엄에 투입되는 군의 그 규모가 어느 정도 되며 이게 어떤 계엄이냐 이런 거 한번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?
만약에 김용현 전 장관이 중간 과정에 저희 말씀하셨듯이 야, 이번 비상계엄이 정말로 들어가서 경고하고 시민보호하고 짧게 하고 빨리 빠질 거야 라고 그런 얘기를 정말 했다고 공론의 자리에서 그 얘기를 꺼냈다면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아니 그럼 거기에 군이 왜 들어갑니까? 그냥 경찰 넣으면 되지. 왜 그렇게 됩니까? 앞서서 말씀드린 될 수 없는데 될 수도 없는데 그걸 왜 들어갑니까? 라고 되물었는데
아니, 계엄이 선포됐으니까
그런 자체를 일절 김용현 장관이 저희들한테 얘기한 적도 없고
그런 거를 한번 물어볼만 했을 텐데 안 물어보셨나?
그거는 제가 그렇게 물어보지 않았어요. 그 임무를 저는 받았을 때
네.
제가 통상 들어갈 때 그게 시간이 충분하고 했다 그러면 야, 너 얼마큼 되냐? 그런 토론의 과정에서 나옵니다. 근데 그때 얘기는 그 임무를 했기 때문에 제가 구상으로 저도 제 참모들한테 그런 얘기 일절 안 꺼냈다 그랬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그 정도면 확보하면 그 정도면 대대 정도 제가 필요하겠구나. 이 정도로 제가 머릿속으로 인식을 했지 그 내용을 가지고 김용현 장관한테 이 정도면 되는데 얼마나 더 필요합니까? 이런 과정 자체를 안 했습니다.